할 수 있게끔 자꾸 전자랜드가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죠.
네, 유도훈 감독과 함께
예.
알고 해야 할 거 아니야.
보시죠.
얘가 지금 체력이 좀 안 돼. 일 대일 하고 나중에 돌 때 니네가 먼저 픽업 해야 돼, 안 해야 돼?
When you coming back or slow, they will take your man.
야, 해야 돼, 안 해야 돼? 너는 offense는 잘못된 거 신경 쓰지 말고 다 안고 해란 말이야. 괜찮아. 그거 한 골 못 넣었다고 왜 자꾸 신경 틀어줘.
가운데 가운데 post up 할 때 가운데 한두 명씩 커팅해달래요.
찬이가 커팅 들어가, 찬이가. 네가 커팅 들어가라고. 그다음에 얘 못 넣어, 효군아. 아니 무리하고 얘 병국, 병국이랑 이 대이 시켜. 그러다가 안 되면 얘네가 help spacing 잡을 거 아니야. 그래야지 너, 너 주기 쉬워 안 쉬워?
They're gonna play some
그래 안 그래? 그지? 이해가 가는 거지?
네.
어? 찬이야, 요번에 저거 한번 해. 에이, 피스타에서
Fist fist, fist, down screen, still post up.
안 되면 병국 공격 찬스를 던지고.
야, 야, 쟤네들이 급한 거야. 우리가 급하지 않아. 속공 안 되면 다 set offense 해야 돼. 시간 다 버려 또 우리 offense.
시즌 이 승에 도전하고 있는.